살아보니 알겠더라. 전진옥. 자식 낳아 길러봐야 부모 사랑 안다더니 자식 낳아 길러보니 부모 은공 알겠더라. 부부 연을 맺어 사는 세월 미운 정 고운 정으로 한 세월 산다더니 살아보니 알겠더라. 비바람 눈보라에 태풍이 휘몰아쳐도 인내하며 사는 삶이 인생이라더니 살아보니 알겠더라. 그러므로 제 아무리 가진 부귀 영화 높다 해도 빈손이 되어 떠나는 인생사 가졌다고 자랑 말고 있을 때 서로 나누면서 더불어 사는 삶을 진정한 행복으로 여겨야 하리.